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9월 2일 목요일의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 23장 31절에서 24장 9절까지 말씀입니다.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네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짜옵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하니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암살단의 계획이 들통이 나면서 바울은 천부장의 지혜로 로마 군인들의 철통 같은 호위 속에 로마 총독이 있는 가이사랴까지 무사히 호송되어 옵니다. 당시 총독이었던 벨릭스는 고발자들이 도착할 때까지 바울을 감금해 둡니다. 5일이 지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여러 장로들과 더둘로라는 이름을 가진 변호사를 대동하여 가이사랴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개념처럼 더둘로는 피해자를 대변하는 변호사가 아니라 고발자를 대변하는 변호사입니다. 그러니까 그는 오늘날로 하면 검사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피고에게 최고의 형량이 내려지도록 말하는 사람이죠. 제가 호주에서 유학하던 때에 아르바이트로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일했던 적이 있습니다. 손님과 실랑이를 벌이다가 고소를 당해 법정에 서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가게 사장님께서 제가 가게를 보호하기 위해 일어난 일이었음을 알고 저를 위해 당신 돈을 들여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그런데 수임료가 싼 변호사를 선임해서는 승산이 없다는 얘기를 듣고 기꺼이 수임료가 상당히 비싼 변호사를 선임하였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게도 무죄 방면이 되었습니다. 법정에서는 진실도 진실이지만 누가 말하느냐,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다른 결과를 얻을 수 있음을 그때 뼈저리게 경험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유대교의 지도자들은 말로 밥 먹고 사는 변호사를 고용하여 대동한 것입니다. 반드시 바울에게 중형이 내려지도록 하겠다는 굳은 의지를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아닌 게 아니라 더둘로는 능숙한 언변으로 벨릭스 총독에게 고발합니다. 총독에게 아부하는 것으로 시작하여 바울을 고소할 때는 유대 사회를 어지럽히는 사람, 사회 악과 같은 사람, 나쁜 사상을 전염병처럼 옮기는 사람으로 치부하였습니다. 자기를 고용한 사람의 의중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들의 요청에 따라 자신의 언변력을 마음껏 발휘한 것입니다. 그래야 먹고 살 수 있기 때문이겠죠. 더둘로처럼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아닐지라도 사람들과 휩쓸려 다른 사람의 흠을 잡고 비난하는 일에 함께한 적은 없는지 돌아봅니다. 오늘의 적용은 첫째, 시간을 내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사실 여부와 관계없이 분위기상 다른 사람에 대해 악평한 일은 없는지 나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 기도하는 것입니다. 만약 생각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진실한 회개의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다시 반복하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사람들과 어울려 그곳에 없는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헐뜯는 행위가 얼마나 나쁜 것인가를 배웠습니다. 진실을 볼 수 있는 영안을 열어주시고 따뜻한 사랑과 위로의 말을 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